네, 인텔리안 테크놀로지스의 김찬입니다. 우선 뭐 저희 회사를 잘 아시는지 모르시겠지만 저희 회사는 뭐 대기업은 아닙니다. 대기업은 아니고 이번에 사실은 발표 주제 자체가 해외 이제 글로벌 기업들의 이제 한국 진출을 위한 세미나라고 이제 들었기 때문에 저희가 아마 한 꼭지를 이제 발표를 할 기회를 이제 받은 것 같은데, 우선 저희 회사 설명부터 조금 드리고 제가 Salesforce와 관련된 얘기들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회사는 안테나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해상용 위성 안테나를 만드는 회사고요. 그래서 저희 기본적으로는 저희 마켓 쉐어 자체는 저희가 전 세계 VSAT, 그러니까 통신용 시장에서는 저희가 1위를 하고 있고요. 이제 TVRO라고 해서 이제 TV를 보는 안테나 쪽에서는 저희가 2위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저 현재 이제 저희 인원은 한 400명 가까이 정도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지사를 포함을 해서 지금 한 7개국 정도의 이제 13개 정도의 이제 오피스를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Salesforce 참 요 부분에 대해서 할 말이 많습니다. 제가 할 말이 정말 많은데, 저희는 2009년도에 Salesforce를 처음 도입을 했습니다. 2009년도에 처음 도입을 해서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 나라에 이제 딱 한 개의 회사가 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그 회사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도입을 했고 실패를 했습니다. 이제 실패를 했고, 그 실패한 원인은 우선은 이제 Salesforce 자체의 성숙도 자체도 낮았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연역표에서 이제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제 Salesforce잖아요. 그래서 이제 Sales Cloud 위주로 사실은 이제 운영이 되고 있었고, Service Cloud가 이제 막 나온 시점이었고요. 그리고 뭐 UI도 지금은 이제 Lightning UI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클래식 UI도 있고 하지만 이제 UI도 상당히 좀 maturity 자체가 낮았죠. 예, 낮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저희도 기본적으로는 이제 CRM이라는 것, 그러니까 고전적 관념에 그냥 CRM이고 그냥 뭐 customer 뭐 DB 잘 쌓고 어카운트 정보 잘 관리하고 컨택 정보 잘 쌓아보자, 이 정도로 딱 시작했다 보니까 사실은 효용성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Salesforce가 가지고 있는 기능에 대한 사실은 이해가 이제 부족했었고요. 그리고 사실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Salesforce 자체가 가지고 있는 사실은 유연성이나 사실 확장성 자체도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우선은 Salesforce를 한 1, 2년간 저희가 노력을 좀 했었고요. 그러다가 저희가 이제 CRM 솔루션을 이제 변경을 했습니다. MS 쪽에서 이제 Dynamics라는 CRM을 저희 이제 사용을 했었고요.
제가 그 앞서 발표하신 분들하고 좀 반한 얘기를 사실은 조금 하게 될 텐데, 우선은 저희는 customizing을 그 MSCRM을 할 때 많이 했습니다. 저희에 맞게, 저희 그냥 프로세스에 맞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뭐 글로벌 쪽, 저희 이제 세일즈 자체가 이제 95%가 사실 글로벌에서 일어나다 보니까 글로벌 쪽 프로세스에 맞게 변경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내부 인원들이 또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또 엄청난 customizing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 기능을 사용하기보다는 customizing을 상당히 많이 한 상태로 이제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실패 요인 자체가 나중에 되니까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말하는 이게 이제 걸레가 된 거죠. 그래서 뭐 사실은 이제 어떤 관리자가 없으면 운영이 되지 못하는 시스템화가 이제 됐었고요. 뭐 저희가 이제 IT 외부 컨설팅을 받고 또 이제 외부 운영을 두고 그다음 내부에도 운영을 두고 여러 가지 사실 방법을 사실은 시도를 했지만 그 MSCRM 자체도 좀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너무 이제 customize 많이 되다 보니까 나중에 그 customizing을 customizing하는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고 on-premise로 사용을 하고 있었지만 또 그거에 따른 사실 업그레이드라는 시스템 업그레이드라든지 이제 이런 비용들이 다 계속해서 이제 들어가면서 저희가 이제 Salesforce 자체를 재도입을 검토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Salesforce를 처음부터 targeting 한 것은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솔루션들을 저희도 이제 검토를 했었고, 근데 그때 저희 2014년도에 도입을 할 때는 좀 반대 방향으로 저희가 시작을 했습니다. 반대 방향을 하면 저희 HQ는 당연히 이제 한국에 있습니다. 한국 기업이고 한국에 저희가 이제 그 manufacturing facility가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이제 시작을 원래는 했는데 저희가 이제 반대로 시작하는 것을 했습니다. 저희 TFT를 만들고 이제 그 PI 팀을 만들 때 아예 이제 해외에서 저희가 이제 구성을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해외에서 저희 이제 그 key member들을 사실은 모으고 그리고 이제 key member들이 이제 그 솔루션 검토를 하고 이제 프로세스를 그리고 필요한 기능들을 산출을 한 이후에 그에 가장 이제 적합한 솔루션을 저희가 이제 검토를 했었고 거기에 이제 가장 부합하는 솔루션이 이제 그때 당시에는 Salesforce였습니다. 그래서 Salesforce를 도입을 할 때도 저희는 이제 그 단계별로 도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최초에 저희가 가장 이제 뭐 기본적인 opportunity 관리부터 시작을 했고요. 거기에 딱 하나 이제 더 추가를 한 게 케이스 관리. 그래서 opportunity, account, contact, case 요 네 가지 object, standard object만 딱 사용을 해서 저희가 시작을 했고요. Customization, 그러니까 개발은 1도 하지 않았습니다. 1도 하지 않았고요. 아까도 그 Salesforce 쪽에서 말씀을 하셨지만 그 Salesforce가 가지고 있는 장점 자체가 그 best practice가 많이 적용이 돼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최대한 활용을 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노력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그대로 이제 도입을 해서 네 가지 사실은 object나 이제 프로세스를 가지고 시작을 했었고, 그 이후에 저희가 이제 필요에 의해서 파트너 커뮤니티를 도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 이제 Salesforce, 제가 이제 뒤에 따라 말씀을 드리겠지만 Salesforce의 모듈의 구성을 사실은 좀 잘 이해를 하고 그 이해를 하기 위해서 이제 파트너들을 잘 활용을 하시고 Salesforce 코리아든 이제 어카운트 매니저들을 잘 활용을 하셔야 되는 게, 저희는 파트너 커뮤니티를 구성을 했는데 모듈은 customer community라는 모듈을 가지고 구성을 했고요. 그것도 뭐 저희 내부적인 사실은 그 니즈가 있어서 이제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2017년도에 저희가 이제 저희는 마케팅 클라우드를 도입을 한 게 아니고 이제 Pardot을 도입을 했습니다. 이제 Pardot을 도입을 한 이유도 뒷단에 좀 자세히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저희가 이제 ERP 연동, 이제 customization 자체는 저희가 2017년도부터 이제 시작을 했고요. 어느 정도 저희가 이제 사용자들이 그 Salesforce에 익숙해지고 그 다음에 적응이 된 시점 이후에 저희가 이제 그 커스터마이징들을 이제 일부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편의성을 높이겠다라는 입장도 일부 있었지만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 저희가 사실은 수용하지 못했던 프로세스들을 수용을 하기 위해서 커스터마이징을 진행을 했었고요. 그 대표적인 예가 이제 사실은 이제 레거시 시스템과의 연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SAP 시스템과의 연동, 그다음에 뭐 MES, PLM 이제 다양한 시스템과의 연동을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2019년도 2월부터 저희가 그 대대적인 사실은 customization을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이번 프로젝트에 이제 지금 이제 파트너사인 아이투맥스, 그리고 저희 이제 컨설팅 파트너는 저희는 이제 PwC와 함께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두 업체와 통해서 이제 그 진행을 했던 이유는 사실은 이제 저희가 이제 한 3년 정도 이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Salesforce의 이제 어느 정도 능력은 알겠는데 저희의 사실은 이제 efficiency를 높이거나 아니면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이는 입장에서는 좀 부족하다. 그러니까 저희에 맞게 그래도 이제 조금 아니까 조금 이제 바꿔보자. 그래서 이 프로젝트 자체도 저희는 뭐 대대적으로 개편을 하거나 뭐 그런 부분이 있다기보다는 이제 저희가 그 가지고 있지 않은, Salesforce가 가지고 있지 않은 기능들을 일부 구현하는 부분에 집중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